야, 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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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야, 이거 곰인데, 곰인데 초점이 왜 이렇게 안 맞냐? 와, 보호색인가? 오, 오. 뭐하긴 낚시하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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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오씨, 깜짝이야. 아니, 물고기도 낚시, 저기 뭐야, 추석 세러 갔나봐. 오. 아, 포인트에다가 놨는데 이렇게 안 잡히냐? 점심들은 다 먹었니? 내가 모든 걸 내가 다 잘하는데 낚시에는 소질이 없나 봐. 어, 낚시하지. 낚시를 무슨 뭐 한두 시간 만에 끝내는 것도 아니고. 음. 아유. 야, 너도 진짜 할 일 없나 보다. 사승이한테도 지금 전화했더니만 할 일, 할 거 없다고 지금 일어났다 그러더만. 좀 만나서 놀아. 어? 넌 누구야? 해, 비읍, 비읍, 히읗, 미음? 원래 인생을 낚는 재미가 있지 않니? 근데 여기가 참 좋은 데인데 내가 못 잡고 있네. 어렸을 때는 막 메기도 잡고 막 가물치도 잡고 잉어도 잡고 막 이랬던 데인데, 야, 아, 유리야? 유리 안녕. 유리는 시골 갔어? 여기가 관장님 시골이야. 음, 물론 이 천가는 아니고.
여기를 관장님이 초등학교 때부터 왔으니까 아마 유리 나이 때부터 왔던 것 같아, 여기를. 음, 한 이십 년 왔네, 이십 년. 이십 년이 뭐야, 이십 년 넘었지. 아, 유리도 집에 있는 거야? 음. 야, 이거 왜 이렇게 흔들리냐? 짠, 짜라란. 이 자연과 하나 되는 게 많아. 거미도 됐다 큰 게 있고, 이렇게 이 거미 이따만한 거 있고, 어, 큰 게 많아. 아, 물고기가 저기 잔뜩 있어. 배봐라. 응. 뭐 물고기 막 가는 거 보이지? 아, 할머니지. 안양에 거기 관장님이 항상 차량 운행 해주는데 거기 있는 거야? 야, 여기 어렸을 때 진짜 많이 들어가서 놀았는데, 여기 들어가면 그 뭐야, 조개가 진짜 관장님 손바닥만한 게 있어 진짜. 그냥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못 들어가겠다. 아, 열 명만 돼도 내가 들어갈 건데. 아, 할머니 댁이 어디야? 응? 움직이는가? 안 움직이네. 하, 잠깐만. 응. 응, 응, 응. 잠깐만, 잠깐만. 그래서 우차. 아이고, 먹고 도망갔네? 이게 내가 헤드폰이 저기 아니어가지고 액션 카메라 하나 살까봐. 야, 이거 먹고 도망갔다, 야. 아이고. 우차. 아하. 가라. 우차. 아, 여기는 아무것도 안 먹었네?
응.
어. 야. 우차. 아이고.
어? 뭐야? 어? 바늘이 없어? 아니. 아, 있었구나. 야, 한 명이 한 명, 누구냐, 한 명. 입질. 렉 걸려? 나 렉이 안 걸렸으면 좋겠는데. 물고기도 지금 렉 걸려가지고 안 잡히는 것 같아. 어. 아, 생선들이 좀 잡혀야지.